안녕하세요. 야생화 일번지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서 지내기 힘드시죠? 아우, 이렇게 더운 날씨에 또 저를 짜증나게 하는 일이 생깁니다. 밤만 되면요, 저도 모르고 지도새도 모르게 감쪽같이 지하철 공사를 하고 다닙니다. 아침에 나가보면요, 여기저기 그 공사 흔적들이 아주 많이 보이는데요. 무식하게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놈은 바로 이 두더지랍니다. <laughs> 손이 잘 안 가도 잘 자라주고 있는 이 흑맥문동을요, 그늘에 심어주었는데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맥문동 그 밑으로 지하철을 파고 있습니다. 누르니 손이 쑥쑥 들어가고 이런 상태입니다. 들뜬 땅을 꾹꾹 눌러주고요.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날 아침에 나와보면요, 또 두더지가 저를 약올립니다. 나 잡아봐라 하는 식으로요. <laughs> 너무 약이 오릅니다. 이렇게 여기저기 땅 밑을 헤집고 다니는데요. 또 이렇게 잘 자라나고 있는 이 처녀치마 어, 밑으로도요, 얼마나 헤집고 다녔는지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요, 봉긋하게 아주 입체감 있게 어, 처녀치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꽃핀 어, 비비치우도 마찬가지로 어, 들떠 있는 걸 좀 밟아주었는데요. 어, 잘 뭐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기는 바깥 경계에서 그 눈이 잘 안 가는 어, 곳인데요. 여기는 할미꽃과 이렇게 백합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여지없이 이렇게 두더지가 흔적을 남기고 지나갔는데요. 할미꽃은 어, 갔고요. 시들시들해졌더라고요. 그리고 백합은 이렇게 살아나 있습니다. 난장이 국화 밑으로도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지나갔는데요. 얼른 발견해서 밟아주지 않으면 이렇게 벌써 어, 시들시들해져가는 어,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기저기 그 흔적을 남기고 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땅을 헤집고 다니는데 이 두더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이 더운 여름날 아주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발이 푹푹 들어갑니다. 이렇게 제가 하는 일은 그냥 밟아주는 일밖에 지금 어떤 대책을 <laughs> 못 내놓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정향풀도 들떠 있어서 이렇게 밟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꽃이나 보면서 마음을 달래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노랑범부채가 또 이렇게 꽃을 펴줘서 잠시 고민을 잊고 또 이렇게 꽃에 빠져봅니다. 이쁘지요? <laughs> 장마철이라 썩 뭐 그렇게 화사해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펴준 모습들이 이쁩니다. 봄에 화사하게 펴주었던 그 팥꽃나무가요, 지금 시도 때도 없이 이 차 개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새순에서 이렇게 꽃을 어, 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 개화는 어, 일 차 때와는 다르게 이렇게 꽃송이도 작고요. 왜소하게 이런 꽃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장마철에 이렇게 좀 보는 꽃이 또 새롭게 보입니다. 예, 흰색 팥꽃나무예요. 자수정나무인데요. 활짝 폈을 때 그 이쁜 모습을 담지 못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 자수정나무는요, 뿌리 줄기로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데요. 어, 이렇게 뿌리 번식이 잘 돼서 저는 어, 이 화분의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어디선가 또 이렇게 나타나서 또 꽃대까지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꽃 보고 정리할 생각입니다. 장마철에도 그 이쁜 꽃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어, 무궁화입니다. 참 예쁘지요. 요새는 무궁화가 색상도 모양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화분에 키웠던 어, 무궁화를 노지에 심어서 이렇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월동되는 것은 거의 다 이렇게 땅에 심어서 어, 꽃을 보고 있는데요. 어, 이제 점차 화분도 어, 줄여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비추 꽃들이 보통 그 보라나 연보라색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또 흰색으로 피는 비비추도 아주 깔끔하고 이쁩니다. 예, 이렇게 이쁜 흰색으로 피는 비비추꽃, 어, 미니 백합 그 꽃 모양 <laughs> 축소판으로 이렇게 이쁘게 펴주고 있습니다. 예, 너무 깔끔해서 아주 이쁩니다. 잔대인데요. 잔대가 꽃을 피면 아주 귀엽고 조롱조롱 굉장히 많은 꽃을 어, 펴줘서 이쁘긴 한데요. 이렇게 키가 커서 여름철만 되면 꼭 쓰러집니다.
작년에 저 뒤쪽에 있어서 애가 더 키가 크고 힘이 없어 보여 갖고요. 양지 바른 쪽으로 짱짱하게 키워보려고 이렇게 옮겨놨는데, 아, 이 본성이 키가 큰 아이라 어쩔 수 없이 자리를 옮겨도 이렇게, 어, 키가 크게 자라면서 쓰러집니다. 그래서 그 쓰러져서 나무 뒤에 이렇게 걸쳐놨는데요. <laughs> 그래도 꽃은 이뻐서 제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성종 붓들레아입니다. 왜성종이 아닌 키가 큰 붓들레아는요, 저희 화단하고 안 맞아서 제가 안 키우고 있는데, 요 왜성종은, 어, 적당히 자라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붓들레아가요, 중부지방에서는 뿌리는 살고 상부는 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그 새순이 다시 나면서 많은 가지가 이렇게 자라나 있는 모습인데요. 꽃도 이제, 어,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도 외목대로 키워보려고 정리를 해서 이렇게 자라나던 아이였는데요. 이렇게 상부는 다 죽고요. 이렇게 밑에서 세 가지가 나와서, 어, 자랍니다. 그래서 왜성종 붓들레아는요, 중부지방에서 외목대로 키우는 거는, 어, 안 됩니다. 깔끔하게 그 이쁘게 피는 흰색 백합인데요. 이 아이는 왜 이렇게 키가 큰지요. 또 키가 삼 미터는 가까이 돼 보입니다. 아니 무슨 백합이 이렇게 키가 큰지, 종자가 원래 이런 건지, 걸음을 잘해서 키가 큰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요. <laughs> 쓰러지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삐딱하니 이렇게 누워서 자라기도 합니다. 목백일홍이 지금 이렇게 이쁜 꽃을 피워주는데요. 처음에는 무식하게 꽃만 보고 색상별로 이렇게 나무를 심었습니다. 나무의 특성이라든가 그 화단의 넓이를 생각 안 하고 마구잡이로 이렇게 식재를 해줬었는데요. 이제는 그 너무 커진 나무들은 분양도 할 수 없어서 그 자르거나 또 분양을 하거나 이렇게 정리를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그 식물을 키우시면서 이런 경험들을 어, 해보셨으리라고 봅니다. <laughs> 유실수 나무라고는 이 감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요. 삼, 사 년 만에 작년에 꽃을 굉장히 많이 피웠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다 떨어지고 감 한 개도 수확을 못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올해는요, 어, 감이 다섯 개나 달려 있습니다. 물론 그 개수는 작지만요, 그래도 얼마나 뿌듯하고 이쁜지요. 아침마다 나가서 오늘은 또 떨어지진 않았나 하면서 확인하면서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꽃도 많이 피고 그 예쁜 감을 달고 있다가 다 떨어지는지 아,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어서 참 궁금합니다. 양지 쪽에 심어져 있는 뻐꾹나리가요, 날이 너무 더우니까요, 이렇게 잎도 타고 꽃도 타고 이런 아주 형편없는 모습입니다. 원래 그 큰 회화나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반그늘 역할을 해줬었는데요. 제가 나무를 잘라버리면서 요 아이들이 땡볕에 노출되면서 이렇게 어, 모습이 변했습니다. 뻐꾹나리는 원래 양지보다 반그늘에서 아주 잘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이른 봄에 풀인 줄 알고 퇴출당할 뻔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이쁜 꽃을 펴줄 줄은 진짜, 아이고 세상에, 지금 꽃 없는 그 화단에 너무나 이쁘게 이렇게 펴주고 있습니다. 거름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꽃송이를 달고 이렇게 이쁘게 펴주는지요. 세상에 너무 이쁩니다. 속새는 또 요 그늘 밑에서 너무 번져서 제가 또 요 아이는 화분에 가둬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물을 좋아해서 또 깜빡 잊고 물을 못 주는 경우가 어, 자, 종종 생겨서요. 이렇게 저면관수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곧게 음, 뻗으면서 자라나는 속새 모습도 참 이쁩니다. 오리나무도 장마와 무더위에 이렇게 꽃 모양이 썩 이쁘지는 않습니다. 이 오리나무는요, 대추나무처럼 땅속 줄기에서 그 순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요. 외목대로 키우시려면 손이 그래도 좀 가는 어, 나무입니다. 빨간색 오리나무인데요. 이 나무 밑에 좀 보세요. 해마다 정리를 하는데도 지금 순이 한 열 촉은 나와 보입니다. 예, 이렇게 놔두면 주변이 굉장히 지저분해지는데요. 수시로 어, 눈에 띄는 대로 가위로 잘라줘야 합니다. 일 차 개화하고요. 한번 싹둑 잘라주고 났더니 지금 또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네요.
요 조팝은 그 한 나무에서 두 가지 색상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꽃 한 송이에 흰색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한 송이에 이 분홍 색깔, 또 아니면 이렇게 전부 다 분홍색 이렇게 꽃이 펴주는 조팝입니다. <laughs> 참 이쁘죠? 예, 이렇게 한번 잘라주면 또 이렇게 개, 어, 곧 많은 꽃대를 이렇게 달고 펴주고 있습니다. 그 옛날 산가들의 그 주변에 많이 보였던 꽃무릇인데요. 지금 이렇게 어, 몇 송이가 올라와서 꽃을 예쁘게 펴주고 있습니다. 번식도 잘 되고 추위에도 아주 강한데요. 어, 봄에까지만 해도 잎이 무성하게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지를 파투 잘라줬는데 원인이 그거였는지 아니면 장마철에 녹은 건지 아무튼 이 몇 개 안 되는 아이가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요. 다음 해를 기다려 봅니다. 요 에키네시아도요. 장마철 비바람에 쓰러져 있었는데요. 제가 한번 싹둑 잘라주고 나서 어, 이렇게 또 이 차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참 이쁘죠? 겹으로 피는 에키네시아입니다. 작년에 참 이쁘게 본 꽃인데요. 어, 꽃대가 올라왔을 때 옮기면 어, 요렇게 제대로 꽃도 못 보고요. 또 더위 때문에 더위하고 그 겹쳐져서 올해는 아주 시원치 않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주 이쁘게 몽환적으로 어, 전체가 보라색으로 예쁘게 그 봤던 꽃입니다. 어, 굉장히 날씨가 덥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